오케이. 12. 가자. 오케이.
정달아, 흥분하지 마.
빠져, 빠져, 빠져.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내가 재우. 나 3번.
태훈이 형 말하고.
해, 풀어 이제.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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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Nice. 때려야 돼. 자! 야, nice. 빨리 내려. 크리스 찍어, 크리스 찍어, 크리스 찍어.
동규 태훈, 동규 태훈. 5번, 5번, 5번. One 누구야, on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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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Left, switch, switch. 뒤에 5번 조심. 5번 조심. 오케이, nice.
슬라이드 준비, 정달아.
One, one. 괜찮아, 괜찮아. One 빨리 빼자. 네. 쭉, 쭉.
I got ball. I got ball. I got ball.
New, new, new. 괜찮아, 괜찮아. 크리스 찍어, 크리스 찍어. 수비, 수비, 수비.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 수비, 수비. 2번 절로 가요. 아, 괜찮아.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돼. 수비, 수비.
여기 1번.
자, 자, 다 볼. 저 볼, 저 볼. 9번, 9번.
One, one.
오케이, one 준비, one 준비.
아니야, 너무 너무 높아, 너무 높아.
One 준비, one 준비.
거기서, 거기서 해. Push, push, push. 기다려, 기다려. Go, go. 미미미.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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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대, 그대, stay. 오케이.
나가, 나가, 위로.
자. 마무리.
Nice, nice.
경고, 경고. 괜찮아, 괜찮아. 수비 크리스 찍어, 크리스 찍어, 크리스, 크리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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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3번만 할게요, 저.
저기 볼 봐, 볼 봐, 볼.
Go, go, go. Stay, stay, stay.
뒤에, 뒤에. 보고, 보고, 보고 줘야 돼.
Hey, what's color?
나 9번, 나 9번.
내 거, 내 거.
유맨, 유맨, 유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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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상이.
What's color?
다음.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아, 비춰, 비춰.
Right, yep, yep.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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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리셋. 세번. 형, 여기. 형, 여기. 형, 여기, 형, 여기. 형. 수비, 수비, 수비. 내려가. 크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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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
나볼.
오케이. 나 뒤에, 나 뒤에. I got three, I got three. One 준비, one 준비.
I got two, I got tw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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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good D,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안 돼.
Nice, nice.
아!
해줘야 돼.
One 준비, one 준비.
오케이, 굴러, 굴러.
리셋. 수비 하나 했다. 주맨.
더블, 더블. 더블. 아니야, 의미 없는 콜 하지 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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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야 나야 나야. 그렇죠, 그렇죠. 넘어, 넘어. 이쪽. Fire.
어, good.
또 fire, 또 fire. 형, 형, 형.
Good D.
Good, good.
Good. One, one, one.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Alright, yep. Good, good. Get in, man. Yep, good.
마무리. 예! 아, 좋아, 좋아. Good, good. One, one, one.
경기 시간 3분 남았습니다.
Ten, go.
I have four.
자, 9번, 자, 9번.
어.
오케이, 자, 왼쪽 있어.
민야 일로 와, 민야 일로 와.
더블, 더블. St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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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내려가줘, 내려가줘. 올라오지 마.
더블.
에이, 진짜.
Shot, good shot.
아, 이거 VAR 봐야 되는데.
우리 따라가야 돼. 리셋. 나 9번, 나 9번, 나 9번.
I have five.
저 있어. One 있어, one 있어.
멈춰, 멈춰.
One, I'm on, I'm on. 빨리, 빨리, 빨리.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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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괜찮아, 나와.
나가는 거 확실히 보고 수비하러 내려가야지 어디 있어?
그냥 하면 나온다.
정답이 하프.
둘.
하프, 빨리 하프. Man, yep, squeeze in. I got four. I got four. All right,
야, 8번, 8번.
넘어, 넘어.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주맨.
야, 볼 캐리하러 가줘야지. 난 봐야지.
저 태훈이 형 좀 가져.
리셋.
너무 힘들어.
One 준비, one만 준비.
지켜줘, 지켜줘.
자, 자, 준비, 준비.
안치, 안치, 팀 와줬어, 팀 와줬어.
아, 정달 good. Good show, good show.
Hot, hot.
Left quick, left quick.
Right, right.
Left quick.
Right.
Switch, switch.
가자.
Go, switch.
1분 남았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Good.
이런 거 막으면 돼. 아, good D야.
잡아줘.
White touch. White touch.
가자, 가자, 가자.
자! 원, 셋! 막아줘, 막아줘! 같이, 같이, 같이.
30초요.
나나, 나나. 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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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렇죠, 대흥.
Nice ball, nice ball.
5번, 5번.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다음. 다음, 다음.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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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